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뭐 기선제압을 하려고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솔직한 얘기로 이 사람이 그런 거에 기선제압이 됩니까? <laughs> 자, 러우전쟁 이천이십이 년 이월 말을 시작으로 현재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말까지도 삼 년이 넘게 아직도 안 끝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워요. 그죠? 자, 근데 지금 인터넷에서 난리도 아니에요. 미국 알래스카에서 했는데 이번에 알래스카 현지 시각이죠. 팔월 십오일 오전 열한 시 반에 트럼프와 푸틴이 만났습니다. 이거 정말 오랜만이에요. 푸틴이 러우 전쟁 이후에 서방권 국가에 직접 온 게 처음입니다. 그동안 아시죠? 이게 브릭스 정상회의야, 브릭스 정상회의. 왜 그런진 모르겠는데 뭐 체포될까봐인지 아니면 러시아 내부에서 뭐 내란이 일어날까봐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러시아에서 안 벗어났어요. 애지간하면은 어, 자기 대신에 이제 그 외교부 장관, 러시아 외무장관만 보내고 그랬단 말이야 한동안. 자, 어찌되었든 만났어. 만났는데 세 시간밖에 안 만났어요. 저 회담을 세 시간 하고, 원래는 세 시간 한 다음에 그 이후에 밥 먹으면서 같이 데려온 실무진들도 껴가지고 같이 회담하고 여러 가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했는데 세 시간 만에 바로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공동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자, 내용이 뭐였냐? 없었습니다. 내용이 없었어요. 거의 아무것도 없었어요. 내용이. 뭐가 없었다는 거냐? 일단 제일 중요한 거 뭐야? 러우 전쟁의 휴전, 종전, 어, 이런 거에 대한 합의, 어, 합의 이런 건 전혀 없었다. 합의된 건 아무것도 없다. 대화가 오고 가긴 했어요. 어, 푸틴 입장에서 이런 걸 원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는 했겠지만 그걸 합의한 건 아무것도 없다. 이 공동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알래스카에서 했는데 푸틴이 말을 했어요. 뭐라고 말을 했느냐? 심도 있는 협상이 진행됐다. 이런 심도 있는 협상이 진행됐고 미국에 감사한다. 러시아와 미국은 가까운 이웃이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형제 같은 민족이다. 근데 그렇게 뭐 폭탄을 갈기고 그랬나요? 근데 여기서 맨 마지막 줄 두 줄이 중요해요. 그쵸? 갈등의 근본 원인을 제거해야 된다. 유럽과 전 세계의 안보 균형, 바란스를 회복해야 된다. 아, 바란스. 자, 그러니까 뭔 얘기야? 바란스 맞게 균형 있게 안보 정책을 미국 니네가 처했어야지. 왜 굳이 구태여 바이든 정부 때 무리하게 우크라이나를 나토에 가입시키려고 했냐 이 말이에요. 그게 갈등의 근본 원인이고 그런 것들을 제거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결국에는 우리 러시아가 아무 이유 없이 쳐들어간 게 아니라는 거, 갈등의 근본 원인은 러시아에게 있는 게 아니라는 거, 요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푸틴은. 자, 그리고 이 공동 기자회견에서 여기서 푸틴하고 트럼프가 이렇게 서 있잖아요. 푸틴이 트럼프를 정말 십 분 활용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분쟁 해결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나는 트럼프와 계속해서 접촉 대화해왔다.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우크라이나와 유럽이 훼방 놓지 않길 바란다. 트럼프 대통령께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이 전쟁, 러우 전쟁 분쟁 해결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거를 계속해서 우크라이나와 유럽이 훼방을 놓고 있었다. 훼방 놓지 않길 바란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정말 대단한 것 같아. 미국의 새로운 정부, 트럼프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미국과 러시아의 무역은 이십 퍼센트 성장했다. 미국과 러시아가 앞으로 여러 분야에서 많은 협력을 할 수 있길 바란다. 이게 뭐야 지금? 트럼프라는 사람을 졸라게 치켜 세워주면서 마치 우크라이나와 유럽이 트럼프를 계속해서 방해하는 것처럼 말을 하고, 미국과 러시아를 함께 잘 살아갈 수 있었는데 유럽과 우크라이나가 훼방을 놔서 그럴 수 없었던 것처럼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얘기도 했어요. 나는 이천이십이 년 미국의 정부와 마지막으로 그 접촉을 했었다. 바이든 정부죠. 러우 전쟁 직전이었어요. 나는 이때 바이든 정부를 만나서 미국과 러시아가 적대적으로 가지 않도록 미국 정부를 설득했다. 너네가 지금 나토 가입을, 우크라이나에 나토 가입을 시키려고 하는 거는 큰 실수를 하는 것이라고 굉장히 꽤 직설적으로 나는 얘기를 했다. 근데 트럼프는 지금 만약 자기가 대통령이었다면 전쟁이 없을 것이라고 말하는데 나도 진짜 그랬을 것이라고 확신한다. 정말 졸라게 립서비스를 했어요. 푸틴과 트럼프의 어떤 물아일체의 경지. 어, 거의 뭐 프렌즈야. 어, 졸라 베스트 프렌즈 씹어졌습니다. 이 립서비스들을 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 트럼프가 이번에 푸틴이 원하는 대로 우크라이나한테 여러 가지 요구를 해주겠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 자, 지금 트럼프한테 급한 게 뭐예요 지금? 일단은 국내 정치 지지율. 트럼프는 본인이 국내 정치 지지율이 계속해서 뿌뿌뿌뿌 올라가길 원한단 말이야. 그리고 그 이전의 대통령이었던 바이든 정부보다 훨씬 나은 대통령이 되길 원하고, 러우 전쟁을 빠르게 종식시킨 평화 대통령, 더 나아가서 노벨 평화상을 받고 싶고, 요런 게 지금 중요하단 말이에요. 트럼프는 트럼프는 국제 정치적인 계산보다도 자기가 제일 중요해요. 이런 상황에 트럼프가 놓여져 있다라는 걸, 트럼프가 이런 걸 원한다는 거를 푸틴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절대로 저 사람이. 그쵸? 그래서 이 알래스카에서 만난 푸틴과 트럼프의 정상회담을 백 번 활용해서 이번 기회로 빨아주고 오지게 빨아주고, 러우 전쟁 종식될 때 러시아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종식될 수 있도록 트럼프를 오지게 이제 치켜 세워주고 그랬던 것 같아요, 푸틴이. 그죠? 아, 이번 정상회담을 보면서 인간 간다효, 푸틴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정말로. 트럼프는 오히려 푸틴이 원하는 대로 좀 따라가주는 느낌이 있었어. 이게 물론 겉으로 껍데기로 보면 안 그래 보였을지 몰라도 아, 그런 느낌을 지울 수 없었어요, 저는. 자, 트럼프는 이번에 공동기자회견에서 뭔 얘기를 했냐? 별말 안 했어요. 우리는 아주 생산적인 회담을 가졌습니다. 푸틴 그와 나는 많은 부분에서 의견을 일치했습니다. 나는 곧 나토와 젤렌스키에게 전화를 할 겁니다. 나는 매주 수천 명이 사망하고 있는 이 전쟁을 멈출 것입니다. 모든 걸 멈추게 할 겁니다. 평화를 만들어낼 겁니다. 푸틴 그도 그것을 원합니다. 이제 그랬어요. 요 정도 얘기하고 끝났어. 자, 그리고 나서 푸틴이 영어로 이런 말을 했어.
Thank you very much, Vladimir.
Next time in Moscow.
다음에는 모스크바에서 만나자. 영어로 얘기를 했습니다. 기자들이 뭐 손 들고 뭐 난리 치는데 뭐 기자회견장에서 기자들한테 인터뷰 제대로 안 받고 질문 안 받고 그냥 끝냈어요. 이 회담이 끝나자마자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전 세계 언론들과 외신들이 득달같이 난리를 쳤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트럼프가 푸틴의 외교 무대 복귀를 도와줬다. 러시아의 영향력이 건재하다는 것을 졸라게 부각시켜줬고 러시아만 하여튼 졸라게 이득 보게 만들어줬다. <laughs> 어, 이거를 트럼프가 다 만들어줬다. 어, 요런 이제 굉장히 많은 그 평가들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자, 트럼프는 지금 국제정치를 하고 있지 않아요. 국제정치를 거의, 거의 고려하고 있지 않아. 정말 자기의 미국 내 이미지, 전 세계적 이미지, 이런 것들을 대전제로 깔면서 많은 것들을 결정하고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나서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팔월 십팔 일. 근데 현지 시각이야, 현지 시각. 팔월 십팔 일 미국의 현지 시각 월요일에 워싱턴 디씨에서 젤렌스키를 만날 거다. 그리고 이 자리에 유럽 주요 국가, 영국 총리랑 독일 총리랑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까지 합석을 해가지고 대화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단체 사진도 찍었어. 응, 단체 사진도 찍었어. 트럼프, 젤렌스키, 마크롱 뭐 등등등, 영국 총리, 독일 총리 해가지고 어, 다 같이 와가지고 사진 찍었습니다. 찍어줬습니다. 유럽 집행위원회도 같이 왔어요. 자, 근데 이렇게 만나기로 했는데 트럼프가 푸틴을 만났을 때만 해도 별 얘기가 안 나오고 있었는데 러시아가 트럼프한테 뭘 요구했고 우크라이나가 뭘 얼마나 양보하길 바라는지 이런 게 뭐가 정확하게 나온 게 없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젤렌스키랑 트럼프가 만나기 이틀 전부터 이런 말이 자꾸 나오는 거야. 트럼프는 유럽 국가들에게 연락을 해서 젤렌스키가 돈바스 지역을 포기해야 평화협상이 가능할 것처럼 말했다 이거야. 돈바스 지역이 어디예요? 자, 일단 러시아에 지금 크림반도가 있고 러시아 영토가 이렇게 있는데 루간스크라고도 하고 루한스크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도네츠크라고도 해요. 이 동부 쪽을 보통 돈바스라고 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게 불러요. 좀 더 넓게 보면 요 아래도 좀 포함이 될 것 같긴 한데, 자, 어찌되었든 이 돈바스 지역, 이 돈바스 지역을 트럼프가 우크라이나한테, 러시아한테 그냥 줘라. 그리고 전쟁을 종식하자. 이런 거를 요구할 거라는 언론 기사들이 졸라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한두 군데서 나온 게 아니어서 정말 많은 외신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팔월 십팔 일에 이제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정상회담이 있었어요. 트럼프랑 젤렌스키가 만났어요. 그리고 뭐 다른 뭐 유럽 총리, 뭐 영국 총리나 독일 총리, 프랑스 대통령 마크롱까지 오기는 했는데 이번에는 젤렌스키가 all black으로 정장 좀 입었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이번 회담에서 뭔 얘기가 나왔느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푸틴하고 대화는 끝났고 이제 젤렌스키랑 만나가지고 트럼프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이 말이요. 자, 미국이 우크라이나의 안보 보장에 참여하겠다 그랬어. 어, 이거 뭐야 이거? 그동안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는 거를 푸틴이 졸라게 싫어했어요. 근데 나토에 가입하려고 하는 게 뭡니까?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안전보장 때문에, 안전보장, 안보, 안보를 보호받기 위해서, 보장받기 위해서 나토에 가입하려고 했는데 나토 가입하는 건 이미 나가리가 됐단 말이에요. 끝났어요. 나토 가입을 못해 우크라이나 한동안은. 일단 한동안. 근데 트럼프가 미국이 우크라이나 안보보장에 참여하겠다 그랬어. 그럼 나토는 아닌 거야 일단. 중요한 게 이걸 푸틴도 오케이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나토는 아닌 새로운 형식의 어떤 그 우크라이나의 안보 보장에 미국이 참여한다. 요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 그래서 아마 푸틴도 여기에 동의를 했다는 거는 푸틴이 원하는 만큼만 미국이 우크라이나 안전보장에 개입하겠다는 거고, 우크라이나의 안전보장에 대해서 아, 기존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어떤 그 방식이 무언가가 생길 가능성이 높겠어요. 그쵸?
아, 이거는 근데 까봐야 알아. 조만간에 트럼프랑 푸틴하고 젤렌스키가 삼자 대면을 하고 이 삼자 대면을 통해서 미러우 미국 러시아 우크라이나 정상회의를 한다고 했으니 그때 가봐야 압니다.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아, 이거 난 좀 충격적이었어 진짜로. 영토 교환, 영토 교환 얘기가 나왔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서방 미국과 유럽의 안보 보장을 받는 대신에 우크라이나는 이 돈바스 지역을 러시아한테 내줘야 된다는 얘기가 나왔다는 거예요. 자, 요 얘기가 나왔어. 일단 우리는 현재 접촉선, 즉 전쟁 지역을 고려하여 가능한 영토 교환에 대해 논의할 필요가 있다. 지금 접촉 지역이라고 하는 건 전쟁 지역이죠. 요런 느낌이야. 지금 대략 우크라이나의 원래 영토에서 요만큼이 전선이에요. 전선이 뭐 여기까지 이제 다 이어져 있는데 이렇게 이거에 대해서 어 현재 이 전쟁 지역 접촉선 여기를 고려해서 가능한 만큼의 영토, 영토 교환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해야 된다. 이거를 백 퍼센트 러시아한테 넘기라고 얘기할지 아니면 특정 부분까지만 넘기라고 얘기할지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문제입니다, 사실. 자, 그리고 나는 이 영토 교환 얘기를 들으면서 트럼프가 상당히 공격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겠다. 지금 어떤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우크라이나라고 하는 미국을 믿고 있던 이 나라가 미국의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지 않았어요. 무려 정보화 시대고 정보가 빠르게 퍼지는 이천이십오 년에 일어났어. 미국 입장에서는 엄청난 그 소프트 파워의 감소를 일으킬 거예요. 우크라이나라는 나라가 뭐 미국과의 엄청난 동맹 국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라는 나라한테 저렇게 먹히는 걸 미국이 그냥 방관하고 뒷구녕에서 무기만 제공해 주더니 트럼프 정부 들어서는 야, 영토도 좀 나눠줘, 그냥 끝내 빨리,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니까 미국이란 나라를 백 퍼센트 믿을 나라가 점점 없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자, 요런 상황에서 요런 상황에서 요거 보셨어요? 자꾸 하늘을 보죠. 지금 푸틴이 자꾸 하늘을 봐요. 트럼프도 하늘을 보고. 자, 비행기 소리가 막 지나가는데 어, 비투 폭격기랑 에프 삼십오가 이제 한 네 대가 이제 함께 어, 그렇게 이제 막 그 상공을 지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영토 교환, 우크라이나의 영토를 포기하게 만든 트럼프, 그것 때문에 저는 저런 짓을 했다고 봐요. 트럼프가 일부러, 나는 일부러 저랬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뭐 기선제압을 하려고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솔직한 얘기로 솔직한 얘기로 이 사람이 그런 거에 기선제압이 됩니까? <laughs> 아니, 이 사람이 지금 이십 년 넘게 해먹고 있는 러시아 독재자인데 무슨 폭격기 하나 뒤 위에서 돌아다니게 한다고 해서 뭐 기선제압이 되고 뭐 그럴 사람이 아니에요. 이 사람 어차피 저건 그냥 난 택도 없는 소리라고 생각하고, 내가 볼 때는 트럼프가 이번 회담을 통해서 본인이 얻을 게 어차피 없다라는 걸 알고 있었다. 본인의 트럼프의 가오가 떨어지는 그런 회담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고 있었다. 결국에 러시아가 원하는 대로만 흘러갔어요. 그 분위기가, 그죠? 그 외신들을 통해 가지고 계속 보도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본인 지지자들을 되게 개돼지로 좀 생각하는 것 같아. 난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트럼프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나는 푸틴과 대화를 했습니다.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전쟁은 잘못된 겁니다. 빨리 끝나야 됩니다. 나는 푸틴 앞에서 가오를 살렸습니다. 이 위대한 미국의 폭격기를 보여줬습니다. 그를 기선제압했습니다. 요런 거에 이제 좀 초점을 맞추게 하려는 그 되지도 않는 짓. 제가 볼 땐 그런 거를 위해서 미국 국내의 여론을 위해서 저런 짓을 했다고 저는 생각하지, 뭐 푸틴을 향해서 기선제압을 하려고 저런 걸 했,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찌되었든 저 비투 폭격기, 위대한 미국의 저 비투 폭격기, 정말 정말 저 신기술이 탑재되었다는 저 비투 폭격기가 한 대가 지나갔든 백 대가 지나갔든 상관없이 어찌되었든 푸틴과 어, 트럼프의 회담은 끝났고 우크라이나에게만 전락의 양보를 해라. 니네가 쟤네가 침공을 했든 침략을 했든 뭐든 간에 니네 영토를 떼가지고 러시아한테 넘겨라. 결국에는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지금 수순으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트럼프는 이제 그 상황을 마치 본인이 전쟁을 평화롭게 끝냈고 전쟁을 바이든이 못 끝냈지만 나는 끝냈고 나는 노벨 평화상을 받아야 된다, 이거에 지금 혈안이 되어 있단 말이지. 그래서 무슨 비투 폭격기가 날아갔느니 마느니 뭐 이런 거에 의미 부여할 필요 없다. 저는 쇼라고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삼자회담 얘기가 나왔어요. 조만간에 미국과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삼자회담을 개최하겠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명확하게 아마 이 자리에서 디테일하게 우크라이나의 영토가 얼마만큼 떨어질 것인가, 얼마만큼 러시아로 들어갈 것인가, 어, 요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조만 여기서 이제 결정이 나겠죠. 자, 이번에 어찌되었든 어, 푸틴과 트럼프 그리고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만난 걸 보면서 간다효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 러시아한테 이 우크라이나의 동부 영토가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이 얘기가 지금 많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저게 러시아한테 넘어가든가 말든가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한반도처럼 관리할 가능성이 높다. 제가 볼 때는 과거 소련이 북한 관리했듯이 러시아 입장에서 이 우크라이나의 동부 땅을 획득하는 건 좋긴 좋은데 솔직히 저거 제국주의잖아. 영토를 확장한 거잖아요. 누가 보기엔 제국주의로 보인단 말이죠. 이천이십오 년도에 와서 영토를 확장했다. 이거는 굉장히 보기가 안 좋아요. 사실 러시아라는 국가의 입장에서도 부담스러울 것이다. 그래서 이미 뭐 돈바스라고 하는 그 우크라이나의 반우크라이나 세력들이 여기를 장악했고 자기들끼리 뭐 여기에 공화국을 세우고 막 그러면서 싸워왔잖아. 이미 크림반도 그 전후로 해서 이천십사 년 전후로부터. 그래서 괴뢰국을 세워서 어, 친러 정권으로 돌아가는 꼭두각시 국가를 어, 돈바스 지역에 세우고서 관리할 가능성이 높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이제 지도를 좀 봐야 되는데 여기 보면 잘 보셔야 돼요. 여기 크림반도 있죠. 여기 여기는 이미 러시아가 사실상 이제 실효 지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뭐 얘기할 것도 없고, 여기 뭐 오데사라는 도시가 있어요. 이 바다를 통해서 우크라이나가 무역을 하고 화물선이 왔다 갔다 할 곳은 이 흑해밖에 없습니다. 우크라이나도 위로는 바다가 없어요. 이 흑해를 통해서 나가야 돼요. 화물선을 흑해를 통해서 이 이스탄불에 있는 바다를 통로, 통과해서 이 그리스 앞에를 통과해서 그 다음 지중해를 통과해야 이제 무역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러다 보니 이 항구 도시가 중요한데 가장 큰 항구 도시가 오데사예요. 오데사. 이 오데사란 도시야. 여기 확대하면은 이런 항만들이 있어. 항만 보이시죠?
이런 거 꽤 규모가 있습니다. 없지 않아요. 그리고 요 오데사에서 좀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안쪽으로 들어가면 헤르손이란 데가 나와. 헤르손. 요 헤르손에도 항만이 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 헤르손은 그렇다 쳐도 오데사는 절대로 포기하면 안 돼. 우크라이나가. 헤르손, 오데사 둘 다 있으면 제일 베스트인데, 무역을 하든 항만을 관리하든 뭐하든 이 둘 중에 하나는 제가 볼 때는 어, 러시아가 확보하려고 할 것 같아요. 만약에 오데사까지 먹히면은 진짜 이제 우크라이나는 무역을 할 그런 데가 없어 사실상. 어, 저 바다가 사실상 없어지는 거란 말이야. 지금 항구 도시가 사실상 오데사 하나라고 봐야 돼요. 헤르손 없으면은. 그럼 이 오데사는 반드시 지켜내야 된다. 그래서 이 오데사를 가지고 아니면 헤르손을 가지고 이 두 대 도시, 이거 딱 보이죠? 이 오데사랑 헤르손 두 개를 가지고 러시아랑 우크라이나가 조금 설전을 벌이면서 좀 쇼부가 잘 안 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 그리고 지금 아시다시피 이제 러우 전쟁 이후에 러시아 내부도 특히 남자들이 이제 징병하는 문제라든가 이런 전쟁 때문에 민심이 좀 안 좋은 게 있어요. 실제로 엄청나게 극심하고 푸틴을 끌어내릴 정도까지 가진 않았지만 어찌됐든 흉흉한 게 있다고 민심이. 전쟁이 종식되면은 러시아는 좀 잠잠해지겠어요, 그런 게. 그러나 젤렌스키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우크라이나 내부에서 젤렌스키를 계속해서 이제 어떻게 평가할 것인지는 지켜봐야 돼요. 푸틴은 이 전쟁을 통해서 영토라도 얻었는데 젤렌스키는 얻은 게 없어요. 만약에 이 영토 획정이 돼가지고 여기가 떼어졌어, 러시아한테. 그럼 젤렌스키가 뭐라고 할 건데? 그 협상의 당사자잖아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의 이 젤렌스키가 우크라이나 내부에서 나라 팔아먹은 인간으로 국민들이 취급을 할지 평가를 할지, 아니면은 아, 전쟁 지겨웠는데 그래 저런 이미 친러 세력이 다 먹은 저 돈바스 땅 저 정도는 그냥 넘겨주고 빨리 평화를 되찾자 이렇게 평가할지, 이거는 지켜봐야겠죠. 어 요거는 몰라. 가봐야 안다 제가 보기에. 그리고 대신에 미국과 유럽 국가들 몇몇이 우크라이나의 안보 보장을 해준다고 했으니 그것도 어떤 식으로 안전 보장을 해준다는 건지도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젤렌스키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 그리고 이미 젤렌스키는 임기가 끝났어요. 원래는 대통령 선거를 치렀어야 돼요. 근데 젤렌스키가 거부했어요. 지금 전쟁 상태인데 무슨 대선을 하냐. 그때 서방세계 유럽 국가들 몇몇 국가들이 야 우리가 도와줄 테니까 선거하자고 했는데도 젤렌스키가 거부했어요. 대통령 계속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번 전쟁이 이제 종전이 되면은 바로 대선을 빨리 치러야 돼요. 우크라이나는 계엄령 상태란 말이야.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이니까. 전쟁 중에는 계엄령 상태여야 돼요 실제로. 그게 맞아. 근데 이제 계엄령 상태이기 때문에 계엄법에 의하면은 대부분의 국가들이 대선을 안 치르긴 해요. 어, 아마 이 전쟁이 끝나면 이제 젤렌스키의 대선, 젤렌스키가 이번에 또 나올지 안 나올지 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우크라이나 내부에서 젤렌스키의 여론이 그렇게까지 좋은 건 아닙니다. 지금 자기 사람으로 계속 물갈이하고 자기 말 안 듣는다 싶으면은 사성 장군도 그냥 나가리 시키고 막 이런 모습들을 보여줘서 어, 우크라이나 내부에서 젤렌스키에 대해서 안 좋게 보는 국민들도 꽤 생겼어요. 그래서 이번에 좀 이것도 지켜봐야 될 대목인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조만간에 미국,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삼자 회담, 이 회담이 생기면 그때 가서 또 한번 저희가 라이브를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끝! 간다효 인생 동반자 저키 반미 성형 피부과 전주 한옥마을 인제고택 학인당 박경민 화이팅 커베 간다효 후원자군 당근 간다효 후원자인 부츠 브이스더월 은빛마술사 가로낸 갱다 최영인 수리성 크로스컵 제이파 정선촌놈 시우필 신보성 에이엔엔에스비 칠레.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